아니, 이거 나무집을, 나뭇잎을 줬어.
거기가 뭔데, 아이나? 거기 누구 집이야? 응.
개미?
아이나, 아이나, 이게 뭐라고? 이거 흰 거 누, 누가 뭐라고, 아이나? 이거 흰 거? 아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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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라고? 이거, 이거.
봐봐.
응.
저기 꼭 주세요.
응. 저게 누가, 누가 싼 건데, 이건 누가 싼 거야?
개미들 어딨지? 개미들 어디? 개다. 개미가 집으로 돌아가고 개미 어디?
개미 여기 가고 있다. 개미 가족 여기 네 마리 가족 가고 있다. 그치, 아이나?
개미가 여기 뭐야?
응. 개미 여기 집이야. 개미들이 아이나 저녁 먹으러 가는 거야. 저녁 맘만 먹어. 아이니도 저녁 잡으면은 개미가 아야해.
잡으네?
응.
나왔네.
응. 아니, 개미 키울래, 아빠랑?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가 개미 키우는 거 사줄게. 아빠랑 개미 키우자.
이거 딱 잡으면
딱 잡으면 아야해.
죽어?
음, 죽을 수도 있어.
간다.
응.
개미들.
가자, 가자. 아나 일로 와. 그 아빠, 아빠 갈게. 개미 보고 와.
아빠, 개미, 개미 어디?
어, 개미 보고 와. 개미 보고 집에 들어와. 안녕.
아빠, 나 봤어요.
뭘?
개미들이 여기 흙을 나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개미 보고 이따 밤에 집에 들어와.
아, 저 못 가요.
어? 어?
아빠, 이리 와요.
보고 들어와. 보고 집에 들어와.
싫어요.
다 보고 집에 들어와. 알았어, 알았어. <laughs>